디자인이 마블밖에 없는 거야?
꺼져줘. 아니야, 아니야. 어, 마블인데, 스파이더맨도 있고,
이야, 잠깐만, 이 형 비싼 거 쓰시네?
어, 정엽이 형,
어?
내 S타입임.
저기 13만 원이라고요?
어.
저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.
몇 개 있어요, 형 집이?
어, 뭐야, 블랙팬서
어, 이거다.
형, 저기서 팔걸이
진짜.
나 이거 샀어.
없는 게 제 거예요.
아, 진짜? 어,
나 이거 샀어.
로고, 스토리, 마블 게임, 에너지, 에스타입.
스파이더맨?
따따라라라라따.
오,
대회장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
기분 너무 좋고요.
아니야, 달라.
대회장에 있는 건 제닉스 거 아니야?
제니스.
재밌을 건가?
좀 비싸, 그거. 어.
어, 데드풀 예쁘다.
그래?
아, 근데 이게 없어. 품절이야.
아,
너무 없어가지고. 아이언맨이나 스파이더맨밖에 없어.
빠빠바바바바빠.
나 그냥, 이게 아이언맨인데, 아, 별로야, 이거.
친하다, 아이언맨은.
어, 이 난 그래, 그나마 난 거. 그 스파이더맨이었어.
저는 방송을 하러 가봐야 돼서 이제
아, 방송하지 마.
와, 4D야, 이거. 와,
디스코드 나가도록.
야, 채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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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안.
양옆으로 다 되고.
네, 네.
아,
어디 갈 거던데?
틸팅 봐.
어차피 방송 본원에 없는데
180도까지 돼.
180.
여기 있어.
와,
저기 안 넘어간다고?
와, 체어 각도 조절, 어, 다 되고, 틸팅.
아, 진짜 그거 있어야 돼. 그 팔걸이 있어야 돼. 그거.
어,
게임할 때는 딱 받쳐줘야 돼, 팔꿈치.
나.
그거 다 메탈 프레임이고,
모등.
어?
그거 갖고 이제 그랜저 가서 그걸 잡았고.
You
홀리 씨.
오르골 리액션 가자.
<laughs> 얼굴
오르골 리액션.
<laughs> 어, 미팅?
하다가 이제 넘어지고.
아, 컴퓨터 의자.
You can't hear me now. 빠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바.
왜? 왜 저래?
왜 저래? 애가 돌았네?
그니까.
방송을 하고 있어. 텐션이 올라.
으흠.